뭐만 하면 자기들은 영구지도 없으면서 찰리 찰리 거리고. 찰리 <목소리> 찰리 방송에 가서 선물을 보낸 호스트들 내가 많이 봤어요. <목소리> 그리리고 <목소리> 제발 자기 자신을 알아라는 말이 있어요. 한국이 되게 아니 한국 속담 아니고 어, 모든 세계에 되게 어. Yeah, 속담이죠. 자기 your 자신을 your... 알아.

แล้วทำไมตอนนี้มึงถึงแค่กันไป้ประเทศไทยวินลกาิแล้วไปหาแมทกับพ really ี่กาลินคุ <s <s ้อไปดีกานาลนีกนน e l l just disgusting รลคอยากใแย้เลยครั่ยงจองเองใหู้กท่คุณอยู่โอายให้ตัวเองสนุกอ้ยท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더 재밌게 하고 어떻게 하면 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걸 먼저 생각하고 나서 태국을 겨냥을 하든지 뭐든하세요 제발. เพราะฉน B J ทุกท่านโปรดเรียนรู้และพัฒนาตัวเองให้ตัวเองได้มีความสามารถและน่าสนะแล้วค่อยผ 그리고 요즘 보면 그리고 요즘 보면. 나를 따라하는 사람들이 졸라 많던데. 포기깁니다면 가서 보도하실 부분님한테. 가자 여기서 가서 도하부님제발 음. 어떻게 하면 방송을 더 잘할지부터 생각을 하고 제발 상민형이든 누구한테 얘기해서 저를 메시좀 받아주, 받아주세요. 저희 감사합니다. 하세요. 그